와, 미쳤다. 야, 이, 이게 람프리마라니. 충하 충우맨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박사님. 오늘 이 박사님과 함께 표본 언박싱으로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짜잔! 오, 뭐가 표본이 한가득 있네요. 오늘은 어떤 표본이 나올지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뭐죠, 이 박사님?
거미네요. 타란툴라.
아, 거미. 꺼내볼까요? 암컷이라고 돼 있는데, 와, 이게 어리거미죠? 페루 같은 이렇게 타란툴라 표본도 수입되고요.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들어왔네요. 이 박사님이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는 거라며요.
어, 전 이쁜 곤충은 다 좋아합니다.
아, 보석풍뎅이. 옛날에 이거 페루의 그 원주민들이 이거 아마 목걸이로 걸고 다녔던 그거 아닌가요? 이게? 진짜 반짝반짝거린다. 이거 장난 아니야. 이게 진짜 보석풍뎅이네. 얘가 예전에는 되게 흔했는데 요즘은 이베이에서 팔아서 그런지 생각보다 매물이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다음 곤충은 중앙전의 그 유명한 만티코라?
만티코라.
얘도 또 오랜만에 들어왔네요. 와, 턱 봐, 턱. 장난 아니야. 오, 야, 이 턱을 어떤 용도로 사용하는 거죠, 이 박사님?
길앞잡이 같은 경우는 암컷의 등을 물거나 짝짓기를 할 때나, 그렇죠?
맞, 예, 사냥할 때 사용하고 가슴을 잡아가지고 암컷 못 움직이게 하고 짝짓기를. 암컷은 보시면 턱이 확실히 짧아요. 다음은 또 페루에서 오신 분들이네요. 이름이 뭐죠?
크라이비거네요.
크라비거? 크라비거죠?
크라이비거.
예, 일명 톱장수풍뎅이라고. 얘네가 여기 사는 곳에 비가 많이 와요. 그래가지고 얼굴에 비가 떨어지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우산을 쓰고 있... 죄송합니다.
네.
예.
<laughs>
<laughs> 우산을 쓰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김새를 갖고 있는데요. 어?
한, 한 이 초 정도 그럴싸했어요.
제가 약간 사기꾼 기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앉아있으면 이렇게 떨어지겠어요.
<laughs> 맞아, 얘네 대나무에 뱉어 있듯이. <laughs> 다음 뭐죠?
쿼드리마
오, 이거는 그 장수풍뎅이계.
비트코인?
아, 비트코인?
네, 많이 떨어졌죠?
아, 이거 예전에는 진짜 표본 하나의 가격이 어마어마했는데 지금은 가격이 좀 많이 떨어져가지고 진짜 이쁘게 생겼어요. 이게 장수풍뎅이라니. 이 녀석은 코카서스? 아, 아직도 여긴 코카서스라고 쓰네요. 얀센시네요. 얀센시. 수마트라산. 예, 수마트라산의 특징은 뭐죠?
잘 안 나왔는데 이 전체적으로 가슴에 뿔이 길게 뻗어 이 앞쪽에 이 부분이 자바산 삼각형으로
예. 예. 아, 자바산은 여기에 삼각돌기가 있죠. 더 뭐가, 뭐가 있는데 얘는 없네요, 진짜. 대만에는 사슴풍뎅이가 되게 여러 종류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얘네는 태국이랑 대만 그 동남아시아 쪽에 나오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와, 이게 포장이 좀 안습이긴 한데, 오, 이름이 호루비가 기간테? 기간테 들어가면 일단 무조건 큰 건데, 와, 이 개미 사이즈 장난 아니네요. 이거 봐요. 와, 이건 또 뭐야?
가 비슷한 종류가 있을 거예요.
콩알개미. 아, 야, 이거 한번 물리면 무섭겠다.
제대로 포장이 돼서 안 보이는데,
와,
어? 메넬라우스가 왔네?
모르포 메넬라우스.
야, 얘네는 보여드리기가 좀, 어, 예.
힘들죠. 디디우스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오, ip사귀벌레.
오, 풀떼기.
네, 암컷. 수컷은 얘네 거의 또, 거의 얘네 무성생식하지 않아요?
네, 제일 조그맣고 유전자 교환이나 이런 게 필요할 때만 수컷에서 태어나서 네, 날아다니는.
예. 아, 예, 그때만 수컷 태어난다고 그러더라고요. 수컷은 진짜 볼품없게 생겼어요. 암컷에 비하면.
아, 잘 날아요, 네, 수컷.
아, 잘 날아요?
네.
어. 오호, 진짜 잎사귀같이 생겼다. 이야, 어떻게 이렇게 진화를 했을까? 키론만 <laughs> 이백 마리 온 것보다 훨씬 더 이게 재밌는데요, 지금? 이, 얘는 뭐예요?
와, 얘도 골로파입니다.
아, 얘도 골로파예요?
톱장. 네.
나 훔볼트인 줄 알았어.
저도요.
어, 뭐야 이거? 푸실루스? 아, 이거 진짜 처음 입고된 거네요. 오. 골로파가 종류가 생각보다 꽤 많더라고요. 표본상자 파괴죠.
안 들어가요. 높이가 높아서.
<laughs> 너무 높아. 이상하게 뿔이, 뿔이 진짜 특이한 것 같아요. 골로파는 진짜. 얘는 그 유명한 대만 루리?
네.
아니네? 태국 루리네?
태국
무살리아 포모사인데 태국에도 나오고 대만에도 나오고.
태국이네요. 대만에 나오겠네.
우리나라 요새 아주 그냥 루리가 최근에 좀 많이 채집돼가지고 인기가 많죠. 아주 잡으러 가시는데 그냥 다들 가시더라고요. 이 로리가 약간 그 뭐지, 하늘색 타입이 있고 빨간색 타입이 있고 두 개 있잖아요, 타입이. 근데 얘네는 빨간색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주로 열대 지방에 많이 살고 북반구 쪽에는 다 그 파란 애들밖에 없죠.
그렇죠.
예, 예.
알프스 이런 데 나오고.
걔네는 더, 더 하늘색에 회색으로 가고 막 약간 그 유럽 애들은.
이거 바퀴벌레인데요?
예?
페루 바퀴벌레.
<laughs> 원래 이거 한번 꺼내보세요. 이쁘다. 난 바퀴도 좋더라고. 기름 빼고 표본하면 바퀴도 아름다워. 여러분 아름답죠? 한번 드실래요?
아니요. <laughs>
<laughs> 오, 이 박사님이 좋아하시는 거랍니다.
그냥 이뻐서 좋아하는 아틀라스 원명.
뭘까요? 오, 얘는 아, 아틀라스 원조 아님? 거의?
네.
진짜 이렇게 약간 아치형으로 동그라미처럼 이렇게 원형을 그려가지고 양쪽에 흉곽이. 아, 또 그 밑에는 또 오, 디아볼릭.
와, 디아볼리카 A급으로 수컷도 아틀라스입니다.
오, A급으로. 와. 오, 오, 미친 것 같아.
어,
너무 멋있어. 와, 얘 상태 진짜 좋다, 얘는. 오, 수컷.
수컷은 더듬이가 두껍네요.
예, 수컷 더듬이가 진짜 아름답죠? <laughs> 탄자니아. 커피가 맛있는 곳이죠. 오, 멋있다. 야, 이거 진짜. 오, 와, 디아볼리카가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요, 여러분. 오, 사마귀의 황제? 타란두스.
하지만 가위사슴벌레 타란두스죠.
예. 오, 얘 색깔 좋다. 오, 그 색깔 좋은데? 오, 근데 녹색으로 나와, 여기선 지금 화면에서.
와, 대형이었네요.
오, 람프리마 크다.
오십 밀리미터.
<laughs> 이거 뭐 이렇게 커, 람프리마.
오.
이거 좀 꺼내서 찍어야 돼. 하나 꺼내 보시겠어요?
야, 이거 오십삼이 있어요?
오십삼, 오십삼 있어, 오십삼.
와.
람프리마 오십삼. 얘 람프리마 오십삼이에요. 얘 지금, 지금 보이는 거.
네, 아, 예, 예.
오, 색깔도 약간 녹색에다 빨간색 섞였는데? 우와.
뮤엘러인 줄 알았어요, 진짜.
띠용. <laughs> 진짜 뮤엘러리만 한데요?
예.
람프리마 오십삼? 와, 이거 몇 밀리까지 나오죠?
어, 또 거의 이 정도 max 사이즈.
그 거의 max 사이즈인데요?
네.
아, 이거 간만에 큰 람프리마 보니까 흥분되는데요? 호. 이 박사님 제일 큰 거 몇 밀리나 가지고 계세요?
저 오십일 밀리미터인가 그럴 거예요.
오십일이요? 와, 얘 오십삼 미쳤네. 장난 아니야 이거 진짜. 와, 색깔도 또 빨간색도 돌아가지고. 와. 람프리마 예전에 채집해 보셨다고 그러지 않으셨나요?
아, 아돌피네는 아니고요.
예.
그냥 latreilli.
Latreilli. 와우. 얘네 습성이 비슷하지 않나요? 람프리마 이거 아돌피네랑?
예, 기주식물만 좀 다르고 비슷한 거예요.
기주식물만 다르고. 우리나라에 아마 latreilli 잡아본 사람은 이 박사님밖에 안 계시지 않아요?
알게 모르게 있지 않을까요?
누가 누가 잡으셨어요?
그냥 우연히 아무도 모르고 잡았다던가.
아, 뭐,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자, 이렇게 모든 언박싱을 마쳤고요. 이제 또 표본 정리를 해야 되는데, 와, 이게 뭐 이거 언제, 언제 정리하죠 우리?
다양해서 재밌네요.
와, 오늘은 근데 진짜 종류가 많아서 좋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충박 끝! 이거 진짜 한 표본 표본 한 판 할까 이거? 와, 미쳤어. 너무 멋있어.